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일 씨앗은 왜 소화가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과일 중에서 수박씨, 참외씨, 포도씨와 같은 과일 씨앗이 소화되지 않고 배변되는 핵심 이유는 섬유질과 소화 효소의 부재 때문입니다. 자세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단한 껍질. 수박씨, 참외씨, 포도씨는 모두 바깥을 둘러싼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껍질은 주로 셀룰로스와 같은 불용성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소화 시스템은 이 셀룰로스를 분해할 수 있는 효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반면 소나 양과 같은 초식동물은 셀룰로스를 분해할 수 있는 미생물을 위장에 가지고 있어 풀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 씨앗의 껍질은 우리 몸에 들어와도 소화되지 않고 그 형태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소화효소 부족 및 내부 성분의 보호. 씨앗은 식물의 번식을 위한 중요한 부분으로 내부에는 싹을 틔우는 데 필요한 영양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영양분 또한 씨앗의 보호 메커니즘과 맞물려 있어 우리 몸의 소화 효소가 효율적으로 접근하여 분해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씨앗 자체의 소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는 물질이 소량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의 이동 및 배출. 소화되지 않은 씨앗들은 소화관을 따라 위, 소장, 대장을 거치면서 다른 음식물 찌꺼기들과 함께 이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분은 흡수되고 소화되지 않은 섬유질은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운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씨앗은 소화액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은 채 대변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이는 씨앗이 동물의 소화기관을 통과하여 멀리 퍼져나가 번식할 수 있도록 하는 식물 자체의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부 과일 씨앗에는 시안화합물이라는 자연 독소가 함유되어 있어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시안화합물 자체는 무해하지만 체내에서 효소에 의해 시안화수소라는 독성 물질로 분해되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량 섭취 시 두통, 현기증, 구토, 불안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혈압 상승, 심장 박동 문제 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주요 독성 과일 씨앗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과 씨앗. 사과 씨앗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시안 배당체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소화 과정에서 청산가리로 알려진 시안화수소로 분해될 수 있습니다. 소량 섭취는 큰 문제가 없지만 다량 섭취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복숭아 씨앗. 복숭아 씨앗에도 아미그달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살구 씨앗. 살구 씨앗은 아미그달린 함량이 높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소화제로 쓰이기도 했으나 독성 때문에 섣불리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체리 씨앗. 체리 씨앗에도 시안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자두 씨앗. 자두 씨앗 역시 시안화합물 함유량이 높습니다. 매실 씨앗. 덜 익은 매실의 씨앗과 과육에는 아미그달린이 들어있습니다. 매실청이나 매실주를 담글 때 씨앗을 제거하거나 발효 과정을 통해 독성을 불활성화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들 씨앗은 씹어서 섭취할 경우 독성 물질이 체내로 흡수될 가능성이 커지므로 실수로 삼켰더라도 씹지 않고 배출된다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수박씨, 참외씨, 포도씨와 같은 과일 씨앗은 우리 몸이 분해할 수 없는 단단한 섬유질 껍질을 가지고 있으며 내부 성분 또한 소화 효소에 대한 저항성을 지니기 때문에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배변되는 것입니다. 이들 씨앗은 독성이 없거나 오히려 몸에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도 하므로 잘 씹어서 먹으면 일부 영양분을 흡수할 수도 있지만 껍질은 여전히 소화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